프렌즈 오영주, 김현우가 100만원 프렌썸데이 파트너로 매칭됐다. 28일 오후 10시 30분에 방송된 채널A 예능 프로그램 프렌즈에서는 프렌썸 테스트를 통과한 프렌즈끼리 데이트를 하는 100만원 프렌썸데이가 공개됐다. 오영주가 매칭에 성공해 100만원을 획득했고, 오영주는 프렌썸데이를 함께할 프렌즈로 김현우와 이기훈을 예상했다. 이어 오영주가 도착한 곳에는 김현우가 기다리고 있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두 사람은 놀란 것도 잠시 안녕이라고 인사를 주고받으며 눈길을 끌었다. 두 사람을 지켜보던 양재웅은 둘은 왜 옷 코드가 계속 맞냐? 참 잘 맞다며 신기했다. 어느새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농담을 주고받으며 미소를 띠는 모습으로 상암동 벗님들을 환호하게 했다. 한편 채널A 프렌즈는 하트시그널 시리즈의 시즌별 출연자들을 통해 청춘 남녀들이 어떻게 친해지고 사랑하며 살아가는지를 유쾌하게 보여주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 30분에 방송된다.